우크라이나 군 드론이 참호 곳곳을 살핍니다. 움직임을 포착하곤 곧장 폭탄을 투하합니다.
마귀 무인기라고 합니다. 그 큰 무인기인데 그래서 폭탄을 달고 다니는 걸 다섯 명이 목당 다 희생됐습니다.
알보병을 보냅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쪽에다가 화력 지원이라도 해줘야 되거든요. 안 쏴줘요.
음. 지금 우크라이나전 같은 경우는 이제 포격전이라고도 하지만 드론전이거든요.
네.
지금까지 현대전 가운데서 이런 전쟁이 없었어요. 처음으로 드론이 실전에 크게 투여, 투입이 된 작전이에요, 지금요.
우크라이나 군 드론이 참호 곳곳을 살핍니다. 움직임을 포착하곤 곧장 폭탄을 투하합니다.
와, 정확도하다.
이번엔 바닥에 누운 러시아 병사를 주시합니다. 드론을 본 병사는 한국 의사와 함께 물을 마시고 싶다는 손동작을 취합니다.
와, 자폭드론. 어머. 와, 저 기계를 어떻게 막어?
건, 건들면은 바로 터지네.
어.
이번에 장갑차 탱크 아무 의미 없었어요.
아니 뭐 드론만 있으면 되네요.
그래서 이 드론을 가난한 국가의 핵무기라고 해요.
이야, 그러네. 진짜 이건.
분위기하고 포사격 그다음에 그 때문에 많이 희생했습니다.
아이고.
러시아 측에서 포사격을 제대로 안 해줘서 우리가 무모한 희생을 많이 했습니다.
후방에서 엄호를 전혀 안 해주는
안 해줬네.
완전 총알바지.
드론에 대해서 자세히 배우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저 훈련할 때도 빠진, 빠진 사람만이 산다 이런 아. 식으로 훈련을 했으니까 마귀 무인기라고 합니다. 그 큰 무인기인데 그래서 폭탄을 달고 다니는 걸 밤마다 이렇게 요동산 감식에 해가지고 폭탄 떠오는 그런 무인기라고 하면
몇 명이 있다가 혼자 살아남은 거죠?
나 말고 다섯 명이 있던 상태에서 다섯 명이 몽땅 다 희생됐습니다.
화가 나는 건 뭐냐면 전쟁터에다 군인들을 보내려면 정보라든지 전술에 대한 것을 하나라도 더 가르쳐줘야 생존의 확률이 올라가는데 사실은 이 드론에 대한 것들을 왜 안 알려줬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결국은 허무하게 저렇게 지금 어, 군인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허무하게 지금 동료들이 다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아까 그 말 들으니까 빠른 놈만이 산다라는데 그 말 딱 막 어처구니가 없는 게.
어처구니가 없죠.
아니 드론보다 빠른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 그럼요.
이런 식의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보게 되면은 음. 애초에 돌격 부대로 투입하는 게 문제거든요. 아니 왜 지네 나라 병력을 보내지 왜 북한 병력을 보내? 음. 또 하나는 뭐냐면 그 영상을 보잖아요. 전투 보병 차량이 없어요.
네.
알보병을 보내요.
알몸으로.
알보병을 보냅니다. 그렇게 된다면 저쪽에다가 화력 지원이라도 해줘야 되거든요. 안 쏴줘요.
음.
그러니까 애들이 그냥 가가지고 완전히 우크라, 우크라이나 그 드론에 그 사냥감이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네요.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 잡는 것들이 다 녹화가 될 정도로 명확하거든요. 드론 하나가 나타나면 조를 짜가지고 어떻게 한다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훈련, 러시아군 같은 경우에는 원시적이나마 그런 훈련을 받거든요. 근데 이런 것 없이 가가지고 알몸으로 부딪히면서 자기들끼리 깨우친 거예요. 죽어가면서.
음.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전쟁이 삼 년이 계속 지속이 되었잖아요.
네.
그러면 이 한반도 지형이랑 지금 우크라이나 지형은 완전히 틀리죠.
음. 완전
우리는 산악 지역인 거잖아요.
맞아요.
산악 지역에서 빨리 뛰어야지만 살아남는다. 왜냐하면 그 친구는 폭풍군단에서 경보병 같은 경우는 의무가 빨리 뛰어가서 어, 임무를 수행을 하, 하는 거거든요.
맞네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배운 게 북한에서 한반도 지형에 맞게끔 배운 특수군의 훈련을 갖고 거기 가서 개활지에 가서 열심히 뛰어본데 결국에는 어, 저격을 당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
하나는 국가 차원이고 하나는 개인 차원이라고 합니다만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전쟁터에 목숨을 담보로 가야 된다는 건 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사실은 국가의 어떤 상황이 젊은 세대들을 어떤 나락으로 몰아내는가에 대한 어떤 예가 아닌가 하는 또 생각이 드네요.
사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여기서 방아쇠를 당긴 면이 있는 게 거기서 죽고 돌아온 사람들은 시체 가방에 담겨서 오는데 저기 네포 키즈들은 뭐 그렇죠.
네.
유명 명품 가방을 들고 있, 있잖아요. 그러면 가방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두 가지 장면이 극과 극이 대비를 효, 대비 효과를 낳으면서 청년들이 더 끌어오르게 돼서 그게 결국 어, 폭탄에 불을 붙이는 그런 효과가 난 거죠.
북한도 사실 이게 표출만 되고 있지 않지 내부적인 구조는 지금 비슷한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이 올 초만 해도 전사자가 사백 명이라 그랬는데 우크라이나전 전사자가 구월 초에 국정원이 보고한 거에 따르면은 이천 명이 넘는다.
네.
와.
그러면 작년 시월 중순에 만 천 명 가고 올 초에 삼천 명 가서 만 사천 명이 가가지고 이천 명 죽었다면 병사들이 일곱 명 중에 한 명이 죽었다.
네.
전멸이네요.
아,
이 정도면은 이건 거의 괴멸 상황이고 특히 전사자보다 한 세 배, 다섯 배 정도 부상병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나간 병사들 대부분이 죽거나 다쳤다는 얘기인데 문제는 이 병사들이 대개 누구냐?
음. 네.
북한에 사실 말하자면 흙수저들이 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일반 노동자, 농민의 자식들이 간 거지
맞아요,
네.
고위층 자제들은 이미 다 빠져나갔거든요.
음.
네.
사실 러우 전쟁이라는 게 북한이 참전할 아무 명분이 없거든요. 러시아 병사들이 나가서 싸워야 될 이런 부분을 보충하러 가가지고 이런 정말 말도 안 되는 희생을 치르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까지 북한 내부에서 뭐 조직화된 이런 건 없지만 김정은에 대한 어떤 유족이라든가 전, 또 전사상자 가족들 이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상당한 불만이 좀 누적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음.
북한을 보면 사실 네팔과 우리가 비교를 해서 보고 있는데 네팔의 청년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해외로 가는 거잖아요.
살아 돌아오면 기회가 생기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적어도 번 돈으로 네팔에 있는 가족을 또 부양할 수도 있고.
음.
그런데 북한의 해외 노동자들은 사실은 갈 때는 네팔 청년들과 비슷하게 돈을 버는 목적으로 해외를 나갑니다. 뇌물까지 고여가면서. 근데 실제로 현장에 파견됐을 때는 아무런 자기의 급여도 모르고 신랑 알더라도 거부할 수 없고 고향이 그리워도 돌아올 수 없고 그냥 번 돈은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정권에 이제 강제로 상납이 아니라 강제로 빼앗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는 북한의 해외 파견 노동자들이 자발적 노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음.
자, 근데 요즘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금 북한에서 그렇게 얘기 안 하려고 하다가 러우 전쟁에 관련된 영상을 직접 방영을 했어요.
음. 이 적에게 포위되자 수류탄으로 자폭하거나 드론의 공격을 맨몸으로 막아내는 그런 장면들을 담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아.
이 격렬한 전장에서 우리 군대 특유의 전투정신과 무기의 용맹, 역사의 전무한 대중적 영웅주의가 남김없이 과시되었다.
김정은이 두 차례나 팔월 달에 훈장 수여식이라는 형태로 해가지고 주민들의 불만을 좀 누르는 이런 행사들을 했는데요. 제일 이 영상 중에서 또 안타까웠던 거는 보급이 끊기고 이래가지고 다 죽어가고 탄환도 떨어져가지고 죽어가는데 그 와중에 붉은 천에 쌓인 뭐를 보면서 병사들이 참호 속에서 울부짖는 모습이 나와요.
음.
뭔가 봤더니 네. 김정은 초상화를 꺼내 들고 마지막 순간에 울부짖는 모습들.
아, 종교집단이야.
이거는 정말 군국주의 시절 일본의 가미가제식으로 세뇌가 되지 않은
음.
그럼요.
상태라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음.
독일 히틀러 시대에도 비슷한 시도가 있었거든요. 한나 라이치라는 여성 비행사가 카미가제처럼 자살 특공대를 하나 만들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히틀러가 거부해요.
음.
음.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독일의 병사들은 살아서 적군과 싸울 권리가 있다라고 하면서 히틀러마저 거부했던 그런 관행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그 김정은이 히틀러보다 더한
기가 막히네. 히틀러보다 더한 놈이네.
더한 놈이지. 몇 배는 더하지.